캥거루, 캥거루처럼.
캥거루?
캥거루야, 캥거루. 위로밖에 안 뛰어. 위로만 뛰어요, 위로만. 그러니까 이 게임을 하지, 뭔가 넣었어요. 낮춰서 뭔가 했어요. 뭔가 준비하다가 뭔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뭔가 좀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 위로만 뛰어.
네. 네.
그 위로 뛰니까 별로 안 좋아요.
그니까요. 왜 이렇게 뛰지?
지금 서 있어요. 지금 서 있어요.
눌렀는데?
그 전을 말하는 거야. 자꾸 전.
전?
그리고 이것도 누른 게 아니라 약간 그냥 내려간 거지. 눌렀다는 게 뭐예요? 그 틀면서 내려간 거 아닐까?
그 서브 넣고 내리라고? 그럼 다리 좀 더 벌릴까? 서브 넣고?
벌리고는 있어요. 근데 상체가 이러고 있다는 거야.
숙이라고, 이렇게?
아, 그럼 숙여야죠.
아, 상체를 숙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치는 사람이 어딨어요.
어,
그러니까 내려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봐봐요. 넣었어요. 턱 하고 내려가면 의미가 없다니까.
아,
애초에 지금 내가 낮은 볼 썼으면 내가 낮추고 있다. 이 낮은 볼 칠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자, 내가 이 낮은 걸 칠 준비를 하고 있다. 뭔가, 뭔가 이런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삭, 텅, 삭, 텅.
아, 오케이, 오케이.
그지? 다시. 명치를 눌러봐. 누르고 있다가 낮은 거 넣었잖아. 그 낮, 낮은 걸 걸려고 해야지.
어, 지금 괜찮았다.
근데 자꾸 만약에 내가 세게 넣었어요. 그럼 상관없어. 그지?
네.
근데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내려가면 어떡해?
아, 그치.
예, 저,
내가 낮은 공을 넣었으니까, 짧은 공을 넣었으니까.
음, 다시. 그냥 낮춘 상태에서 그대로 틀면 지금 약간, 약간 쓴 거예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약간 쓴 거예요? 넣고.
눌러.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무슨 서비스 쓰는지로 다음 거 준비를 잘 해야죠.
아, 그러네. 상체도 좀 달라야 되는구나.
음.
음.
아시겠죠?